덕철이 형 슈팅 신인. 어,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그거 말고 뭐 저기서
진짜 기억이 안 나.
거기 뭐 나와 있긴 해.
야, 패스 괜찮지 않나?
학원 픽업하러 가야 돼.
그럼 이렇게 이렇게 아 요 아 요걸로 그냥 이렇게 찰나간 건데요.
생각보다 안 빠른다.
어, 멤버가 바뀌었네?
처음에 몰라가지고.
아쉽다, 아쉽다.
근데 너 너한테 준 거는 너 보고 가서 뛰어들어간 거 보고 줬는데. 오프사이드 아니다.
나 라인 다 보고 있었어.
나 뛰어 어 뛰어가겠다 하고 찬 건데.
아씨, 아, 아씨 골대가 두 개라서 <laughs> 찍는데 헷갈린다.
나이스 공부!
넌 진짜 잘한다.
아니 거기서 두 명 제칠 각을 보더라고. 나한테 안 주고 두 명 제칠
봤어. 봤어. 재성이가 툭툭 툭툭
약간 박지성처럼 드리블.
그러니까 박지성 드리블 저 툭툭 쳐가지고.
근데 안타깝게 놓치지. 나 창철이 수비 잘한다. 내가 갈게. 영준이한테 공을 안 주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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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지금 뒤에.
아, 나이스! 야, 왜 세 명이서 가만히 있는 거야, 저거? 목소리 들어요. 비난해. 조용히 해.
하필이면 또 그때도 맨이었는데. 아, 저런 거 제일 싫어. 왜 안 붙는 거야?
아, 나이스! 어! 뒤에 가요, 뒤에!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와! 야! 집중해. 아, 창선이, 와, 씨. 야, 우리 수비 잘
창선이 형 수비.
어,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안돼 알았습니다.
할 수 있다! 어시스트, 제발!
뛰 들어가.
형!
오!
형, 성규 형이요! 전화. 예, 전화. 예.
반대 있다, 반대 있다! 드디어 우리 공격 차이. 뭐야? 야, 도진아 잘하라고!
와, 성규 형 전화 안 끝내. 와, 성규 형 전화 아니, 꼭 꽉 채우려나 봐.
야, 창수야, 뭐야? 때려, 뭐야, 때려. 때려.
뒤에 뒤에.
네.
뭐?
여기다.
영재기 축구하는 사람이.
이거 그거야, 로봇 다리.
아, 그거구나. 형이 역시. 형, 찬조 좀 해주세요.
다시 주고 다시 주고 미리 주고 다시 앞으로. 아유 늦었잖아. 빨리 줬어야지. 왜? 어!
아, 줄게 없어, 줄게 없어.
아니 전부 다 앞으로만 가지 옆으로도 받아줘야지.
도진아, 도진아, 뒤로 와!
아니 왜 수비들이 더 올라가 있어?
도진아!
사 일 이 삼이야?
도진아, 뒤로 와!
<laughs>
사일사일이, 사일사일.
쟤 왜?
어이 바로! 바로! 그렇지! 윙!
아니, 성민이가 스펙 딱 맞으면 아주 궁합이 좋아. 좁혀줘야 돼, 시야 좁혀줘야 돼. 공부 늦다.
아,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어. 같이, 같이, 같이.
예.
아, 저기 저 원터치로 줬으면 진짜 딱이었는데, 저기 봤는데.
잡아줘야 잡아줘.
좀 몸싸움 심해지네? 나라고 그러는 거야? 나라고 하는 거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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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아, 나와.
아, 지금 영태형 지금 공격형 윙백. 영태형 끝까지 올라가.
에이, 벌려 벌려.
아이씨.
늦었다. 오케이.
어우 잘, 어우 잘 들어왔다. 대박.
오!
오케이.
어우 잘, 어우 잘 들어왔다. 대박.
우와!
뭐 이랬어. 여기 멤버가 사람이 없어가지고.
약간 약간 루즈한 감이
너무 더 커. 나 알았어. 아, 오늘, 오늘 좀 키퍼 내일 전화 왜 그래? 어우, 키퍼. 어우, 세게 들어가. 아, 뭐 하는 거야? 아.
어, 잘 보내줬다. 아이고, 오른, 오른발, 와, 영평이.
오. 인수 수, 수비형 윙 진짜 하는데? 인수, 인수. 자기가 수비형 윙 하겠다 했는데, 수비형 윙.
수비형 위? 그럼 안, 공격 안 해?
수비형 윙 하겠다. 아, 인수 이제 힘들어. 야, 교체하자. 십오 분.
십 분 지났어요.
아, 또 나갔다, 나갔다. 야, 나갔다, 나갔다. 확실히 나갔다.
이 하고 오면 일.
그래, 그래.
그, 그것만 하면 돼. 아, 한 달만 참자. 열심히 재활.
어이, 반대윙!
아, 벌리든가 여기도 벌려줘야지.
아니, 이게 수비형 윙이라고 했잖아.
수비형이라 나 수비할 거라 그거야. <laughs> 안 뛰어.
형, 거의 전체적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저런 건 잘.
빨리 뛰어야지 저런 거. 벌려서 뛰어줘야지. 와, 들어갔다 이거.
야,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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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Cutback 간다, cutback!
아, 됐다, 됐다.
여기 없잖아, 우리 수미가.
가자, 교체하자.
인사가!
심판 있다, 교체! 민자!
하이! 벌린다!
시동이야!
흘려, 흘려, 흘려! 아유, 흘리지. 가운데 주고 가, 가운데 주고 가!
봐봐봐봐봐. 꼭 어렵게 주고 어렵게 뺏고 다시 어렵게 해.
힘들게.
그러니까 힘든 상황을 만들고 또 힘들게 뺏어. 아, 이건
아, 어지러워.
동진이 형. 동진이 형. 동진이 형. 동진이 형. 동진이 형.
그게 뭐라고 선물 주는
뭐 해야 어쩔 수 없어.
아, 화내지 마.
괜찮아. 나 느려.
어? 왜 이렇게 힘들지?
성국이 형! 땅!
오. 저 고개 왜 돌리는 거야?
<laughs> 호나우 주니어가 다 말아먹었어 축구. <laughs> 호나우 주니어가 저걸 하잖아 맨날.
어디 있냐?
아, 호나 띵요 띵요구나. 아이 발발 야, 삐. 야 이런 거 불어줘. <laughs> 인사가 발 좀 올라오면 불러줘.
형님!
오.
짧아. 그냥 여기만 하는구나.
정국이 형 우리 최강급이
오.
그,
이쪽 팀? 피스 원래 그렇지. 클리어에 선출도 있어? 없어?
어려워, 애들이 어려워.
어? 걔 배운 거 같던데 그 가운데 조그맣게 말려있는 어.
한 명, 한 명이요. 걔는 조금 그 야들야들 하더라고요.
걔 뭐 했던 거 같아.
몸 놀리.
움직임이?
걔는 약간 배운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배운 거 같아.
일단 나이가 너무 어리잖아.
아니 그러니까 공을 다루는 게
근데 걔는 달라요.
아.
걔는 뭐 어린 거라는 건 없어.
못 봐서 모르겠다. 아니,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뱀 같은.
어.
<laughs> 하도 그 초반에 싸워가지고 거칠게 하면 뺐을 것 같은데.
한 명 거기 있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재성아 쭉 나가!
아유. 안돼 안돼 안돼. 아씨 다행이다.
저 정도는 돼야지.
야 저 정도 야 저 저 정도 케이 세븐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야, 케이 세븐 아니지. 케이 쓰리지.
야 케이 세븐 생각보다 좀 어수선해.
케이 세븐은 다, 다 우리만 해. 우리랑 비슷해. 케이 파이브가 조금 더 높지.
케이 식스?
케이 식스하고 케이 세븐하고는 비슷해.
아,
케이 파이브부터 약간 이제 레벨 차이가 좀 나지, 확실히.
아, 징그럽다 정말.
어.
근데 스쿼드가 더 있어야 돼. 좋아서 안 돼. 두 팀은 나와야 돼. 두 팀.
아니야, 한 팀 반만 나오면 돼.
한 팀 반?
열여덟 명은 있어야 돼, 무조건. 오, 나이스. 윙!
뛰어 뛰어 뛰어.
아니. 아하. 아.
아니 터치를.
터치를, 아.
아, 진짜 다 들어가. 뭐야, 씨. 이게 너무 안 돼. 안 된다. 어우. 어이구. 오, 나이스 킥. 오, 나이스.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바짝, 바짝, 바짝.
아, 여기 없잖아.
아.
늦다고 생각 안 드는데.
아, 여기 없잖아.
아.
그렇지. 반대, 반대.